엄마라는 두 글자. 주변 사람들은 나를 마마보이라고 흉본다. 환갑을 넘기고도 5년이나 더 살아냈건만 나는 여전히 어머니를 엄마라고 부른다. 심지어 마흔을 바라보는 내 자식들조차 그런 나를 장난삼아 놀린다. 하지만 이 호칭엔, 그리고 내가 여전히 엄마라고 부르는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 올해 98세 되신 어머니는 아직도 기억력이 좋고 사리 판단도 분명하시다. 오늘도 어머니를 모시고 사진관, 면사무소, 농협을 함께 다녀왔다. 사람들은 한결같이 정신이 뚜렷하시다며 놀란다. 그런 말씀을 들을 때면 나는 묘한 자부심과 책임감 사이에 어딘가에 놓인 기분이 든다. 나는 어린 시절부터 어머니에게 유난히 강한 칭찬을 받았다. 우리 아들은 똑똑하다. 참 잘한다라는 말에 나는 날개라도 단 듯한 힘이 났고 그 기대에 부응하려고 무척 애썼다. 형제들이 여럿이 있었지만 어머니는 유독 나를 편애하셨다. 그로 인해 형제들의 질투도 적지 않았다. 당시엔 몰랐지만 어쩌면 나는 어머니의 기대와 사랑이라는 이름 아래 가스라이팅을 당했던 건지도 모른다. 그 사랑은 때로는 칭찬이었고 때로는 무언의 압박이었다. 실망시켜드리면 안 된다는 생각은 내 삶을 끊임없이 조이는 굴레가 되기도 했다. 나만의 길을 가기보다 엄마가 자랑스러워할 만한 사람이 되기 위해 선택을 거듭했으니까. 오늘 하루 종일 어머니와 함께 시간을 보내고 돌아오는 길에 문득 그런 사랑 속에서 자라난 내가 너무 무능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자식 노릇은 했지만 과연 내 인생을 살았던가? 엄마라는 단어에 너무 많은 감정과 의미를 담아 살아온 것은 아니었을까? 지금도 나는 그 두 글자를 부를 때마다 마음이 복잡해진다. 하지만 그럼에도 나는 여전히 어머니를 엄마라고 부른다. 그 안에는 누가 뭐라든 내가 걸어온 삶이 있고 나를 만들어준 한 사람에 대한 고마움이 담겨 있다. 어쩌면 나는 평생 마마보이로 살아도 괜찮다. 누군가의 따뜻한 사랑 안에서 늙어가는 삶도 나쁘지는 않다. 오늘 하루 또 스스로를 위로해 본다.